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국회 해임건의안이 이십일 일 가결됐습니다. 국회는 이날 본회의에서 한 총리 해임건의안을 찬성 백칠십오 명, 반대 백십육 명, 기권 네 명으로 통과시켰습니다. 해임건의안은 재적의원 과반수 찬성이 가결 요건입니다. 표결은 무기명 전자투표로 이뤄졌습니다. 찬성은 민주당과 정의당 등 야당 의석을 합친 규모와 반대는 국민의힘과 여당 성향 무소속 의석을 합친 규모와 각각 비슷합니다. 총리 해임건의안이 국회를 통과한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과거 정일권, 황인성, 이영덕 총리 해임건의안은 부결됐고 김종필, 이한동, 김황식 총리 해임건의안은 기한 내 표결이 이뤄지지 않아 폐기됐습니다. 국회의 해임건의는 구속력이 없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를 수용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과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해임건의도 윤 대통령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